안녕하세요. 저는 D슐랭 뭐지? 안녕하세요. 저는 D슐랭 가이드의 권현주 선교사.
안성혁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D슐랭 가이드는 캠퍼스 주변의 맛집을 소개하는 컨텐츠예요. 오늘은 충남대 정문에 저희가 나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네, 여러분들의 추천을 받아서 저희 충남대 주변에 있는 길선인을 가기로 했습니다. 네, 길선인은 순두부찌개로 유명한 집인데요. 저희 함께 가보실까요?
출발! 그냥 풀어요.
<laughs>
<laughs>
자, 오늘의 게스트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는 충남대학교 박연서 가지장입니다.
우와!
와.
와.
<laughs> 네, 연서가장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18학번 박연서 가지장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우리 연서가지장님 충남대학교 재학 중이시잖아요.
네.
혹시 학과는, 전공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불어불문학과 다니고 있어요.
연서가지장님이 하지 말라고 하긴 했는데 <laughs> 혹시
시키지 마, 시키지 마.
불어 전공이시면 네, 프랑스어로, 불어로 자기소개 한번 가능할까요?
오. 뭐 다들 알다시피 Bonjour, je m'appelle 연서박 이 정도? <laughs>
오, 진짜 잘하는데?
와, 어떻게 하는 거지? 봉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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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수,
Bonjour, bonjour. 마지막 발음을 좀 흘려야 돼요.
봉수.
아, 네, 여기까지.
<laughs>
<laughs>
현주 선교사님 첫인상 어땠어요?
현주 선교사님은 되게 딱 봤을 때 헉, 저분 가지장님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을 했죠.
뭐 어리다는 거예요?
워낙 이제 동안이시고 약간 그러니까.
그쵸. 네.
마음에 드는 답변이 아닌데.
<laughs>
요즘에도 뭐 어디 나가면은 뭐 대학생이냐고, 고등학생이냐고. <laughs>
막 관상 좋아 보인다 뭐 그런 얘기 했던 거 아니에요, 사람들이?
좋아 보인다는 소리 길 가다가 많이 들어봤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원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근데 성혁 선교사님은 평소에 잘 알고 지내시나요?
제가 1학년 때 이제 아무것도 모를 가지원 시절에 그 여름 수련회를 갔는데 이제 단상 위에서 어떤 남자분이 이렇게 마이크 들고 딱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을 이제 선교사님께서 아, 노래도 잘하고 막 잘생기고 우리 총가지장 멋있다 이러시면서 총가지장이.
아이고, 편집해야겠다. 자, 그럼 저희 이제 음식 소개부터 먼저 해볼까요?
음식 좋아요.
네네. 현주 선교사님부터.
네, 오늘은 길선인 순두부찌개집에 순두부찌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곱창이 들어간 곱창 순두부. 곱창 안에 들어간 걸 보여드릴까? 곱창이 꽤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곱창이 들어간 곱창 순두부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원래 기본 메뉴만 먹다가 오랜만에 그 차돌 순두부찌개를 시켰는데요.
오,
여기 이렇게 차돌이 좀 잘 안 보이지만 네,
비주얼 장난 아니다.
진짜 많이 들었네.
진짜 맛있어 보이죠?
네.
저는 오늘 해장 순두부찌개 시켰거든요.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원래 평소에 해장국을 좋아해서 해장 순두부찌개도 맛있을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시켜봤습니다.
평소에 해장하실 일이 많아가지고 해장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
네, 그러면 저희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곱창을 먼저 꺼내서 한번 먹어볼게요. 곱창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냄새가 안 나요. 순두부에 곱창은 좀 드문 조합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다른 데서 곱창 순두부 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 길선이는 곱창을 넣어서 순두부를 했는데도 이게 조화가 괜찮고 냄새도 안 나고 되게 맛있어요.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차돌이 들어가서 지금도 보면은 비주얼이 다른 우리 두 개보다 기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자칫 맛이 느끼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과하게 느끼하지 않다.
네. 네, 왜냐면 이 안에 또 약간 또 매운맛이랑 이런 게 다 적절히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하지 않고 맛있어요.
얼큰한 맛이 느끼한 맛을 좀 잡아준다.
네, 맞아요.
좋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해장 순두부잖아요. 아니, 순두부에 이게 뭐지? 황태가 들어있어요.
아, 그래서 해장 순두부구나.
그래서 해장인가 보다. 여기 지금 굴도 들어가 있고 보면은 콩나물도 들어가 있거든요.
아, 콩나물.
아,
그래서 국물이 엄청 시원하고 약간 해물 베이스 맛이 나는데 좀.
어,
저희 제육볶음도 소개 한번 해볼까요?
오, 맞다.
맞아. 제육볶음이 있었죠?
오, 색깔이
되게 진하네요.
오.
제가 아는 제육볶음보다는 조금 더 새까맣고, 이렇게 크네. 이거. 네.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되게 진하고 엄청 짤 것 같은 비주얼이잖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안 짜고 달달하고 맛있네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고기가 엄청 커요. 한번 먹어볼게요.
밥 비벼 먹기 딱 알맞은 정도의 제육볶음. 많이 기름지지도 않고 비주얼 보면은 많이 짜 보이고 기름도 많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되게 담백해요, 맛이. 다른 얘기긴 한데 혹시 길선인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길선인이 길자가 길길자, 선이 착할 선자, 그리고 사람인자, 그렇게 해서 궁동에 착한 맛을 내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길선인이라 하더라고요. 뭔가 이름부터가 맛집의 스멜을 이렇게 자극하네요.
그리고 가격이 싸잖아요?
맞아요.
기본 순두부가 3,500원이고 이게 부재료 들어간 거 뭐 곱창, 차돌, 해장 이런 거 다 5,500원.
기본 순두부가 3,500원이라고요?
네, 모르셨어요?
아니 왜 이렇게 싸? <laughs>
그러니까 대학생들한테 인기도 진짜 많고 맛도 좋고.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점심시간 겹쳐서 가면 자리가 없어서 못 먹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맞아. 충남대 DFC를 한 단어로 표현한다 한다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바로 가족.
가족.
네, 이게 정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저희는 가족 같아요.
아, 진짜?
정말로 뭔가 힘들거나 이런 거 있을 때도 보통은 이제 좀 남이면은 좀 숨기고 이러는데 저희는 계속 얘기하거든요. 얘기하고 내 부족한 점이 안 드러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려고 노력하는 공동체 같아요, 저희는.
너무 좋다.
그런가요, 충남대?
그렇다고 얘기해. <laughs>
네.
지금 충남대 담당하시는 선교사님이 누구누구 계시죠?
99학번 김성호 선교사님이랑 그다음에 윤경 선교사님이요.
성호 선교사님이랑 윤경 선교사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보세요.
좀 쉽지가 않네요. 이게 증거가 남는 거라 제가 못할 때마다 이 영상을 가져오실 것 같아서 네, 제가 짧게 영상 편지 올리겠습니다. 네, 성호 선교사님, 윤경 선교사님, 저 연서예요. 제가 어느덧 벌써 3학년이 돼서 이렇게 대표가회장도 하고 이렇게 됐네요. 제가 1학년 때 항상 선교사님이 <laughs> 너네 부모가회장만큼만 해. 이러면 내가 이뻐해줄게. 이랬던 말씀이 아직도 생각나는데 그래서 저 이 정도면은 예쁨 받을만 하지 않나요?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우와.
선교사님들 감동받으시겠다.
빨리 우세요.
이제 연서가지장 뭐 할 때마다 이거 영상 편지 들고 오셔가지고 네가 열심히 한다고 했잖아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졸업이 언제더라? <laughs>
이 정도로 하고 이제 편하게 마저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D슐랭 가이드가 찾아갈 나만 아는 맛집은 어딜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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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댓글을 보고 거기 가서 또 다음에 맛있는 음식 먹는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뭐야? <laughs> 손이 다 따라. 손 통일해서 한 번만 다시 하자. 샬롬.
샬롬. 다들 충대로 놀러오세요. 맛있는 밥 한 끼 대접해드립니다.
이 영상 보고 사람들이 독달같이 달라지면 어떡해요?
편집, 편집. <laughs>
하이에나 마냥 달라질 텐데.
바로 편집.
그 연서가 시장님 무슨 말 하려 했더라? <laughs> 질문 까먹었어.
어우, 맛있네. 선교사님들 배고프시진 않으셔?
배고파지실 것 같은데.
배고프시다. 100% 배고프시다.
<laughs> 지금 배고파진 것 같은데. 이제 많이 먹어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어떻게?